며칠 동안 한국에 가서 임무 수행을 하는 가운데 참 바쁘게 지내다가 다시 보금자리로 돌아와 이 산골마을에서 캠프파이어를 하고 있습니다. 5월달인데도 이곳 워싱턴주 북쪽 산골 마을에는 아침 저녁으로 쌀쌀합니다. 그래서 우리 부부는 이 캠프파이어를 통해서 몸을 녹이고 또 캠프파이어를 하면서 즐깁니다. 뭐 나무는 뭐 얼마든지 있으니까 몇 년 될 거 나무 다 준비가 되어 있고, 우리 부부가 이 산골 마을을 비우고 해외로 출타할 때는 이웃집에 살고 있는 백인 부부와 모든 것을 잘 관리를 해줍니다. 얼마나 좋은 이웃인지 모릅니다. 이 텃밭도 다 이렇게 물도 주고 다 가꿔줍니다. 오랜만에 제 아내가 이 텃밭에 물을 주고 있습니다. 마늘밭에도 물을 이렇게 줘야 됩니다. 영양제도 좀 뿌려주고, 며칠 동안 비어 있었기 때문에 모든 게 그렇습니다. 항상 자신을 가꾸고 돌이키고 또 점검하면서 인생을 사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 부부가 해외에 출타할 때마다 보통 일주일, 뭐 열흘 이렇게 임무 수행을 하고 돌아오는데 그때마다 이웃집에 사는 백인 부부가 고맙기만 합니다. 토종닭들도 돌보아주고 운동도 시키고 텃밭에 물도 주고 김도 매주고 <laughs> 예, 우리는 독불장군으로 살 수가 없는 겁니다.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은 하나님께서 좋은 이웃도 맺어주시고 좋은 친구들도 연결해 주시고 또 우리 애국 동지들도 연결해 주셔서 우리 함께 어울려 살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 한국 족속들은 이 조선진들은 유전자가 그런지, 예, 그게 잘 안 돼요. 융합이 잘 안 됩니다. 자기가 다 대통령이고 잘났습니다. 자기 아니면 나 아니면 안 된다, 그런 유전자를 갖고 태어난 것 같습니다. 원래 그렇지 않은 것 같은데 이게 변형이 되는지. <laughs> 예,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고 미국 정부의 그 도움을 받아가지고 자유민주주의 국가로 이렇게 성장하고 군사적으로 경제적으로 여러 가지, 예, 의학, 뭐 문화, 여러 가지 예술까지 미국의 혜택을 많이 받았건만 북한 공산당 괴뢰 집단들과 짝짝꿍해서 어떻게 했습니까? 한반도 5,500만 국민들 어떻게 했습니까? 생쥐를 하지 않았습니까? 다 똥물에 튀겨 죽여야 됩니다. 아니면 이런 불에 다 튀겨 죽여야 태워 죽여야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불쌍히 여기시고, 예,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실 것을 부족한 종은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요, 우리 한반도 땅 북한 남한 이제 한 번만 더 이 미국의 도움을 허락하셔서 정말 하나님을 섬기는 나라로 만들어 달라고. 그래서 뭣도 모르고 자라나는 우리 새싹들, 아들, 딸들, 손자, 손녀들 불쌍히 긍휼히 여겨달라고 이 종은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정말 썩어서 냄새나는 정치인들, 저 북한은 말할 것도 없고 대한민국의 정치인들, 경제인들, 종교인들, 특별히 썩은 냄새가 무럭무럭 나는 거짓 목사들, 조용기 목사 외 수십만 명의 거짓 목사 장로들 다 이번 기회에 대청소합니다. 그리고 새 포도주를 새 포도주 자루에 담듯이 새롭게 내각을 수립하고 미국의 도움으로 군사, 정치, 경제 여러 가지 하나님의 축복을 받게끔 무너진 질서, 파괴된 질서를 회복시킵니다. 나 강승구 목사가 미국 정부의 도움을 받아서 새 나라 건설합니다. 이 일에 함께 손을 잡고 함께 한반도 땅을 새롭게 건설할 일꾼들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한 놈도 없습니다. 다 빨갱이가 되고, 다 간첩이 되고, 다 좌익 세력이 되고, 다 주사파, 그리고 반미운동을 하는 그런 반동 분자만 한반도 땅에는 디글디글하게 끓고 있지 않습니까? 다 죽여야 됩니다. 다 죽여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의 사랑하는 아들, 딸들, 손자, 손녀들, 새 나라 다시는 외세에 침략받지 않고 하나님의 인도하심, 보호하심으로 이 미국 정부의 도움으로 잘 사는 나라, 부강한 나라, 새 나라를 건설하여 떳떳하게 넘겨줄 것입니다. 미국에서 새 내각을 조직하고 한반도 땅을 새롭게 정말 하나님의 나라, 기독교 국가로 건설할 새 총리와 국무위원들을 미국에서 우리 한미우호 증진협의회에서 미국 정부의 도움으로 조직하고 한반도 땅을 축복으로, 그리고 정말 미국식 자유민주주의 나라로, 정말 주님만 섬기는 기독교 국가로 떳떳하게 세워서 우리 후손들에게 남겨주고 가려고 합니다. 얼마 남지 않은 이 생에 정신 바짝 차려서 정말 나라를 사랑하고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몸을 던질 그런 하나님의 일꾼들이 우리 한미우호 증진협의회와 함께 해야 할 것입니다. 다 썩었습니다. 한 놈도 쓸 놈이 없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나 강승구 목사는 천명합니다. 그러나 우리 아들, 딸들, 손자, 손녀들 무엇 합니까? 이들을 다시 새롭게 주님의 말씀으로 양육하고 한민족의 뿌리 교육을 시켜서 이들이 진정 새 나라를, 새 땅을 이어받아 주 안에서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해야 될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 함께 기도하고 우리 똘똘 뭉쳐서 하나님의 역사하시고 인도하심 따라 미국 정부의 도움으로 한반도 땅을 회복합시다. 한반도 회복 대표의장 강승구 목사입니다.